사표 수리는 채 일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 많이들 그랬어요. 그냥 웬만하면 참고 있지 그러냐. 하지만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비정규직 아나운서였거든요. 온갖 불합리한 일들을 겪으면서까지 직장에 계속 붙어있는 게 맞을까? 정말 진지하게 미래를 고민했고요. 결국 저는 결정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어, 부조리하고 불합리하고 불평등한 일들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 어, 하지만 어, 비정규직 신분의 앵커로서 제가 겪고 아파했던 일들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면 우리 사회가 변해야 할 것이고, 그 변화를 위해 제가 어, 작은 몫이나마 비정규직 처우 개선 그리고 언론 개혁 등을 향한 길에 미력하지만 힘을 보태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대변인 안귀령, 현재 저의 직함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이재명 후보의 선거운동으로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선대위에 들어와서 자료를 많이 보다 보니까 공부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사실 비정규직 공정수당 제도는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 시절 전국 최초로 도입한 제도였는데요. 근무 기간 등의 고용 불안 정성에 비례한 보수 수당을 제시하고 기본급의 최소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 퍼센트까지 차등을 둬서 지급하는 정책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어릴 적 소년공이었잖아요. 저와 같은 노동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다면 이 시대 사회적 약자들의 문제를 꼭 해결해 나갈 테니까 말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초로 기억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신천지로 인해 확산세가 커졌다는 뉴스가 한창 있을 때였는데요. 신천지 이만희 회장이 코로나십구 재검사 요구에 불응해서 당시 경기도지사였던 이재명 후보가 신천지 본부로 출동을 한 겁니다. 그때 티비 뉴스에서 라이브로 현장을 중계했었는데요. 제가 진행하고 있던 뉴스여서 특히나 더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때 제가 뉴스 속에서 본 이재명 후보, 당시 경기도지사의 모습은 정말 대단했어요. 아쉽지만 오늘 나를 위해 이재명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비정규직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지난 육 년 동안 쉼없이 일했지만 어차피 해결될 수 없을 것이라며 희망도 없이 살았던 저였습니다. 그렇게 한때 좌절했던 저였는데요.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그려낼 밝은 미래가 곧 나를 위한 거니까요. 삼월 구일 여러분과 이재명 후보가 함께 그 세상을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나를 위해 이재명 안귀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